반갑습니다. 지금부터 Tools toolbar의 Create Datum 아이콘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Create Datum 기능은 History를 비활성화시킴으로써 쓰리디 element 사이의 링크 관계를 끊어줍니다. 즉, 독립된 geometry만 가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위해 Start를 클릭하십시오. Create Datum 아이콘을 활성화한 상태에서 Point, Plane, Line 기능을 적용시키면 링크 관계를 가지지 않는 geometry가 생성됩니다. Create Datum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Create Datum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라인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를 생성할 첫 번째 지점을 지정합니다. 포인트를 생성할 두 번째 지점을 지정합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같은 라인을 생성했는데 아이콘 모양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Next를 클릭합니다. 라인 이를 수정해보기 위해 라인 이를 더블 클릭합니다. 라인 이는 수정할 수 없도록 모두 비활성화되어져 있습니다. 라인 이는 비활성화된 geometry입니다. 수정 작업을 할 수 없으므로 Cancel을 클릭하여 작업을 취소합니다. 여기서는 Next를 클릭합니다. 지금까지 Create Datum 기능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